찬송가 삼백구십삼 장으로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삼백구십삼 장입니다.
오 신실하신 주 내 아버지여, 늘 함께 계시니 두려움 없네. 그 사랑 변찮고 날 지키시며 어제나 오늘이 한결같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봄철과 또 여름 가을과 겨울 해와 달 별들도 다 주의 것, 만물이 주 영광 드러내도다. 신실한 주 사랑 나타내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내 죄를 사하여 안위하시고 주 친히 오셔서 인도하네. 오늘의 힘되고 내일의 소망 주만이 만복을 내리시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구약성경 중 학개 일 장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천삼백팔 면에 기록되어져 있는 학개 일 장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할 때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실 수 있으시길 바랍니다. 다리오 왕 제이 년 여섯째 달 곧 그달 초하루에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학개로 말미암아 스알디엘의 아들 유다 총독 스룹바벨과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여 이르노라. 이 백성이 말하기를 여호와의 전을 건축할 시기가 이르지 아니하였다 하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학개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이 성전이 황폐하였거늘 너희가 이때에 판벽한 집에 거주하는 것이 옳으냐. 그러므로 이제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니 너희는 너희의 행위를 살필지니라. 너희가 많이 뿌릴지라도 수확이 적으며 먹을지라도 배부르지 못하고 못하며 마실지라도 흡족하지 못하며 입어도 따뜻하지 못하며 일꾼이 삯을 받아도 그것을 구멍 뚫어진 전대에 넣음이 되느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는 자기의 행위를 살필지니라. 너희는 산에 올라가서 나무를 가져다가 성전을 건축하라. 그리하면 내가 그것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또 영광을 얻으리라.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너희가 많은 것을 바랐으나 도리어 적었고 너희가 그것을 집으로 가져갔으나 내가 불어버렸느니라. 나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것이 무슨 까닭이냐. 내 집은 황폐하였으되 너희는 각각 자기의 집을 짓기 위하여 빨랐음이라. 그러므로 너희가 말미암아 하늘은 이슬이 그쳤고 땅은 소산, 산물을 그쳤으며 내가 이 땅과 산과 곡물과 새 포도주와 기름과 땅의 모든 소산과 사람과 가축과 손으로 수고하는 모든 일에 한재를 들게 하였느니라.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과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가 남은 모든 백성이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와 선지자 학개의 말을 들었으니 이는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를 보내셨음이라. 백성이 다 여호와를 경외하매 그때의 여호와의 사자 학개가 여호와의 위임을 받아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너희와 함께 하노라 하니라. 여호와께서 스알디엘의 아들 유다 총독 스룹바벨의 마음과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의 마음과 남은 모든 백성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그들이 와서 만군의 여호와 그들의 하나님의 전 공사를 하였으니 그때는 다리오 왕 제이 년 여섯째 달 이십사 일이었더라. 아멘. 우리는 에스라서에 이어서 이제 학개서를 함께 묵상하고자 합니다. 에스라서는 포로 귀환과 성전 재건이 시작된 사건, 그러나 여러 가지 위기로 중단되었다가 다시 재개되면서 그 완공 후 신앙 개혁까지 이어지는 내용이 담고 있었다면, 오늘부터 삼 일간 묵상한 이 학개의 말씀은 성전 재건이 중단되었을 때 재개를 독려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당시 포로 귀환 공동체는 성전 재건 의지가 꺾였고 어려운 현실로 인하여서 자기 살기가 바빴던 현실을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이때 공동체에게 필요한 것은 그들이 어떠한 존재였는지 그들의 정체성의 회복이 필요했고 신앙의 재정립이 필요했습니다. 하나님은 학개를 부르시고 이스라엘을 향한 네, 가, 네 개의 신탁, 즉 하나님의 뜻을 선지자 학개에게 전달하십니다. 이 신탁의 중심에는 하나님 나라 백성의 그 정체성의 회복과 하나님 중심의 삶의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이를 통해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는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가 무엇인지, 삶의 무엇을 중심에 두고 살아가야 되는지에 대한 질문을 던져주고 있는 것이 바로 학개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통해 오늘 우리는 정말 하나님 중심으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지, 하나님 백성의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지 삼 일과 함께 이 질문을 가지고 말씀을 묵상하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은 첫 번째 신탁의 내용입니다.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신탁이 이 학개에게 임하면서 이 성전 재건을 명령하는 장면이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등장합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들은 백성들이 십이 절에서 십오 절에 어떻게 반응했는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제 본문을 본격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신탁인 바로 성전 재건을 명령하신 하나님의 신탁의 내용입니다. 일 절을 보면 다리오 왕 제이 년 여섯째 달 곧 그달 초하루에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학개에게 임했다라고 기록합니다. 그리고 학개를 통하여서 유다 총독 스룹바벨과 대제사장 여호와, 여호수아에게 전해집니다. 여기서 초하루라는 날이 있습니다. 이는 월삭을 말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에 모여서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날이 바로 이 월삭, 초하루입니다. 그런데 정작 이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며 감사해야 될 백성들은 여전히 그 은혜를 잊은 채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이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백성의 마음을 꿰뚫어 보시면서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여 이르노라, 이 백성이 말하기를 여호와의 전을 건축할 시기가 이르지 아니하였다 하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백성들은 성전 재건이 중단되었을 때 스스로 다시 시작할 때가 아니라고 생각했습니다. 왜 그들이 그런 생각을 했을까요? 바로 에스라서를 통해 알 수 있듯이 이 성전 건축보다 자기네, 자신의 삶을 재건하기 위해 바빴기 때문입니다. 특히 경제적인 그 어려움을 이겨내기 위해 고군분투하며 그들은 살아왔습니다. 그러다 보니 하나님 앞에 서는 것보다 경제적 자립이 우선시 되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그들에게 일침을 가하십니다. 사 절에 보면 이 성전이 황폐하였거늘 너희가 이때에 판벽한 집에 거주하는 것이 옳으냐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 여전히 성전은 여전히 황폐한데 번듯한 집에 사는 너희의 삶을 옳은가라고 물어보십니다. 즉 오 절에서 너희 행위를 살필지라 라고 그들의 현재 상황을 되돌아보라고 말씀하십니다. 여전히 경제적 문제에 몰두하며 살아가는 그들의 삶이 옳은지, 그 삶이 진짜 잘 사는 것인지 그 삶을 살펴보라고 명령하십니다. 그러면서 그들의 실상을 직면하게 하십니다. 육 절에 보면 그들의 삶에 열심히 씨를 뿌리나 그만큼 수확을 하지 못하고 수확이 적었고 많이 먹는다 하여도 배부르지 못하였고 만족하지 못하는 것, 또한 입어도 따뜻하지 못하고 수익을 내어도 그 수익이 다른 곳으로 새 나가는 것이 그들의 현실이라는 것입니다. 즉 경제적 문제에 몰두하며 그것을 해결하려고 노력하지만 그 몰두한 만큼 해결하지 못한 채 여전히 경제적 문제에 매몰되어 제대로 된 해결을 하지 못하는 그 삶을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전히 일을 하고 열심히 그들의 삶의 만족을 위해 노력하나 만족하지 못한 채 여전히 갈급한 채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하나님은 한 번 더 말씀하십니다. 칠 절에 보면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니 너희는 자기의 행위를 살필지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들의 삶이 왜 여전히 경제적 문제에 해결하지 못한 채 만족한 삶을 살지 못하는지 그들의 행위를 한번 살펴보라고 말씀하십니다. 사실 그들이 이러한 삶을 사는 이유는 이 한 문장의 힌트가 나타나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자기 행위를 살필지니 라고 말씀하실 때 내가 어떠한 분인지 하나님의 이름을 강조하시면서 말씀하십니다. 바로 하나님의 신명인 만군의 여호와입니다. 사실 이 신명은 계속적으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드러나는 신명입니다. 만군의 여호와, 이 이름은 하나님이 이 땅의 주인이라는 것을 드러내는 신명입니다. 이것은 전 우주의 주권자이자 전쟁의 주관자로서 언약 공동체의 보호, 보호자이심을 그들에게 드러내는 이름이 바로 만군의 여호와인 것입니다. 그렇기에 그들이 알아야 할 것은 이 땅의 주인이 누구인가, 이 땅을 다스린 자가 누구인가, 바로 하나님이란 사실을 깨달아야 함을 그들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즉 이스라엘은 만군의 여호와를 의지하게 될 때 그들의 문제가 해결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만군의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십니다. 팔 절에 너희는 산에 올라가서 나무를 가져다가 성전을 건축하라. 그리하면 내가 그것을 그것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또 영광을 얻으리라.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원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리고 그들이 해야 되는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단 하나, 성전을 건축하는 것입니다. 멈춰진 성전을 건축, 멈춰진 성전 건축을 다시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하필 성전 건축일까요? 성전 건축은 단순히 건물을 지음으로써 하나님이 기뻐하고 영광을 받으신다는 것이 아닙니다. 성전 건축의 명령의 진정한 의미는 이 포로귀환 공동체가 하나님 중심의 공동체로 다시 세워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바로 하나님 중심의 삶을 다시 살아가는 것을 뜻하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포로귀환 공동체의 정체성의 회복을 뜻합니다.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그 주권 아래 살아가라는 하나님의 명령인 것입니다. 그렇기에 그 성전이 솔로몬의 화려한 건물이 솔로몬의 화려한 건물처럼 그런 화려함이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오죽했으면 하나님께서는 팔 절 상반절에 산에 올라가서 산에 있는 그 흔한 나무를 가져다가 건축하라고 말씀하셨을까요? 결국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원하시는 것은 진귀하고 값비싸고 엄청난 금액을 헌금하여서 화려한 성전을 짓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아가는 것을 원하시는 것입니다. 하지만 백성은 그 하나님의 마음을 모른 채 여전히 경제적 문제에 집착하며 살아갑니다. 육 절처럼 다시 한번 구 절에 그들의 현실을 말씀하십니다. 그들이 많은 보수를 기대했지만 그들에게 돌아오는 것은 적었습니다. 또한, 또한 그것을 집으로 가져갔으나 그것이 날아가 버렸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불어 날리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왜 그것을 날려버리셨을까요? 사 절의 말씀과 같이 하나님의 집 성전을 세우다 말았으나 그들의 집에 재산과 그들의 삶을 세우기 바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하나님은 그들의 삶을 황폐하게 하신 것입니다. 아니, 황폐하게 만드신 것보다 그들을 그저 내버려 두신 것이 더 옳은 것 같습니다. 십 절에 보면 이슬이 하늘에서 그쳤고 땅은 열매를 내지 못합니다. 십일 절에 보면 한재가 들었다고 하는데 이 한재가 바로 가뭄을 뜻합니다. 가뭄으로 인하여서 그 땅에 소산물이 나지 못하고 황폐하게 된 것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그들의 삶을 내버려 두시고 보살피지 아니하시니 그들의 삶은 어떠했는가? 결국 경제적인, 경제적 문제에 몰두하며 살아가지만 그 수고만큼 채워지지 않고 오히려 황폐한 삶을 살아가게 된 것입니다. 결국 그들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 중심의 삶, 하나님 백성답게 하나님 주권 아래 살아가는 것이 정말 중요한 것입니다. 이러한 하나님 말씀에 백성은 다음과 같이 두 번째 단락에서 반응하기 시작합니다. 십이 절에 보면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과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와 남은 모든 백성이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와 선지자 학개의 말을 들었으니 이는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를 보내셨음이라. 백성이 다 여호와를 경외하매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신탁의 말씀이 들어, 듣게 되었을 때 총독과 대제사장, 그곳에 있는 남은 모든 백성은 하나님 말씀 앞에 직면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말씀에 반응하며 그 말씀 앞에 경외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 말씀에 반응할 때 하나님은 그들에게 놀라운 말씀하십니다. 십삼 절 하반절에 보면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너희와 함께하노라 하노라. 하나님께서 그 백성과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사실 하나님 언제나 그들과 함께 하셨습니다. 단지 그들이 하나님을 외면한 채 살았기에 그들이 느끼지 못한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다시 한번 확신을 주시며 격려하며 힘을 주십니다. 내가 너희와 함께하노라. 하나님의 위로와 격려에 그들의 마음이 감동되었고 중단되었던 일을 다시 시작하기 시작합니다. 십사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스알디엘의 아들 유다 총독 스룹바벨의 마음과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의 마음과 남은 모든 백성의 마음을 감동시킴에 그들이 와서 만군의 여호와 그들의 하나님의 전 공사를 하였으니 그때는 다리오 왕 제이 년 여섯째 달 이십사 일이었더라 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하며 결단할 때 하나님은 그들에게 위로와 힘을 주셨습니다. 또한 그 마음에 감동을 주어 하나님 백성답게 살아가게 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 속에 나타난 이스라엘 모습은 자신의 삶을 재건하고자 고군분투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들은 현실의 문제를 직면하면서 그들의 경제적 자립을 위해 애쓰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놓친 것 하나가 있었습니다. 바로 하나님을 놓쳤습니다. 이는 삶의 중심을 놓친 것이며 잃어버린 것입니다. 삶의 우선순위가 잘못된 것입니다. 그렇기에 그들은 고군분투하나 만족함이 없었고 갈급하며 채워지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이스라엘, 그리고 우리에게 이러한 질문을 하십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니 너희는 너희의 행위를 살피지니라 라고 우리 가운데 말씀하여 주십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삶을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보다 앞선 삶, 하나님 중심이 아닌 다른 것에 몰두하며 살아왔다면 다시 그 중심을 되돌리시기 바랍니다. 그러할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 가운데 내가 너희와 함께 하노라 말씀하시며 위로하시며 그 삶을 다시 한번 재건해 나가실 것입니다. 오늘 하루가 그러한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하나님 중심의 삶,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나의 주권을 드리며 하나님께 내 삶을 인도해 나가시도록 내어 드립시다. 그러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함께 하시며 우리의 삶을 재건해 나가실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며 우리의 주권을 하나님께 내어드리는 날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삶의 중심이 어디에 있는지 되돌아보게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서 너희는 너희 행위를 살필지니라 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 오늘 하루의 삶이 우리의 삶을 되돌아보며 우리의 행위를 살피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의 삶 속에 어느 순간 하나님보다 앞선 것이 있다면 다시 한번 그 우선순위를 재정립하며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아가는 오늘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심을 경험하며 우리의 삶이 다시 하나님 중심으로 이끌려 가는 그런 인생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을 주님께 의탁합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주님께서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모든 것을 주님께 의탁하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